안녕하세요. 저는 재브로라고 합니다. 기출문제만으로 칠십 점 과외받기 이천십이 년도 삼 회 전력공학 시작하겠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보시면은 그림만 봤을 때 일단은 뭐 씨에이비도 있고 씨비도 있고 이에스도 있는데 내용이 굉장히 글이 굉장히 복잡해요. 글은 뭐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닌 것 같고, 보시면은 전압이 이렇게 흐르는데 이 밑에가 연결이 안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접지 부분이니까 연결되어 있는 거랑 동일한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뭐 지금 보니까 이에스의 전압을 구하라고 나와 있네요. 이에스 부분인 거죠. 근데 이에스 부분이 씨비 부분이네요. 그죠? 씨비 부분 맞죠? 이 부분의 전압을 알려달라, 이 내용인데, 일단 정답은 씨에이비 부분이 나와 있는 사 번이고요. 왜 이렇게 나오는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풀어놓으면은 굉장히 쉬워요. 풀어놓은 형태는 이 형태인데, 당연히 뭐 저항이든 뭐 캐패시터든 간에 뭐 밑에는 똑같죠. 씨에이비 더하기 씨비, 뭐 전압을 계산할 때 곱하기 뭐 V는 똑같은 거고 여기는 이라고 나와 있네요. 근데 저항이면은 얘가 저항이라고 치면은 씨비가 올라가는 게 맞겠죠. 근데 캐패시터는 반대예요. 반대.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의 전압을 측정을 하려면은 반대께 올라가야 됩니다. 저항이랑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씨에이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에요. 이게 뭐 생각보다 좀 쉬운 문제인데 이 그림을 이렇게 도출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이 씨에이는 함정인 거죠. 전혀 의미가 없죠. 쭉 풀어놓으면은 이게 이 부분에 연결되니까 보시면은 이 부-, 이게 이 부분에 연결되죠. 이게 이 부분이 연결되죠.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럼 직렬의 형태가 되는 거죠. 근데 씨에이 부분은 없는 거라고 치고 씨에이비랑 씨비만 남는데 씨비를 측정하래요, 전압을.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되고, 그다음에 위에 올라가는 거는 씨에이비가 되는 겁니다. 문제 난이도는 굉장히 쉬운데, 어, 한번 말씀드렸으니까 일단은 제일 높은 게 씨에이비고 씨에이비가 됐다. 그 다음에 정답은 사 번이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구하는 건데 뭐 어렵지 않다. 한 두 번, 세 번 정도 이제 보시면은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십이 번을 보시면은 뭐 전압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역률이 있네요. 전압 역률 있고, 또 전압 있고, 또 역률 있고. 일단 계산하는 방법은 전류를 구하라고 하니까 뭐 I는 R분의 V죠. 근데 I는 R까지는 맞는데 브이씨 마이너스 브이씨예요. 이런 식으로 좀 쉽게 외울게요. 그래서 V, C, V, C 해가지고 육천육백 곱하기 영 점 구 마이너스 육천백 곱하기 영 점 팔, 그 다음에 R이니까 R만 들어가서 십입니다. 한번 계산해 볼게요.
계산해 보시면은 육천육백 곱하기 영 점 구 빼기 육천백 곱하기 영 점 팔 나누기 이십 하면은 네, 백육십이 나오네요. 우리 군대 갈 때 좀 뭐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백육십 보충대 많이 가죠? 지금 있는지 존재하는지 모르겠네요. 백육십 보충대랑 모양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일단 정답도 백육십이 나왔고, 근데 이 풀이 과정을 도출하는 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I는 R, R분의 V부터 시작해가지고 브이씨 마이너스 브이씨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몇 번 풀다 보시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암기 답이랑 위에도 마찬가지지만 답이랑 문제 풀이 방법을 동시에 외우기 때문에 같이 외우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백육십 보충됩니다. 이십삼 번 넘어갈게요. 송전선로의 가공지선을 설치하는 목적이 아닌 것은, 일단 가공지선이 나오면은 반대되는 뭐 매설지선, 뭐 반대가 아니고 뭐 비슷한 효과인데 매설지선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에서도 매설지선이 나오는데 넘길게요. 보시면은 틀린 걸 말하려니까 이제 철탑의 접지 저항을 경감인데 이게 좀 가공지선이랑 좀 헷갈리거든요. 이 비슷한 느낌이 좀 있긴 한데 이 역할은 일단 매설지선의 역할입니다. 가공지선의 역-, 정확한 역할이 아니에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매설지선이 이 철탑의 접지 저항의 경, 경감을 이룰 수 있어요. 같이 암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설지선 많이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이십사 번 보시면은 송전선에 직렬 콘덴서를 설치했대요. 근데 타당하지 않은 것은, 음, 일단은 직렬 콘덴서는 뭐 부하 역률이 좋을수록 설치 효과가 크다. 당연히 아니죠. 역률이 나쁠수록 설치 효과가 큰데, 같이 외워주실 게 직렬 콘덴서는 수전단의 역률을 개선하지는 못해요. 병렬 콘덴서가 수전단의 역률을 개선하거든요. 이 앞전 회차에 문제 있을 거예요. 한번 같이 보셔도 되고. 그래서 이게 약간 헷갈리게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부하 역률을 조-, 부-, 부하 역률이 나쁠수록 설치 효과가 크니까 어 그러면은 수전단의 역률을 개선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 좀 보시, 보실 수 있는데 이게 그런 게 아닙니다. 그냥 직렬 콘덴서는 수전단의 역률은 개선 못해요. 수전단 부분을 잘 보시고, 어, 그지만 하지만 또 부하 역률은 또 나쁠수록 설치 효과가 크다고 하네요. 네, 이게 좀 아이러니한데 이거 두 개를 좀 같이 보시면서 병렬 콘덴서의 역할이 수전단의 역률을 개선한다. 이게 좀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일단 제가 출제위원은 아니니까 이 정확한 의도는 모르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일단은 문제는 이십삼 번이랑 연관이 있고요. 같은 회차에 매설지선의 설치 목적으로 알맞는 것은 뭐 철탑으로부터의 뭐 철탑으로 뭐 역삼락을 방지하기 위한 건데 뭐, 뭐 철탑이 있으면은 때리고 역삼락을 방지한다 뭐 이런 의미인데 철탑의 접지 저항을 경감한다는 얘기랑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럼 이게 매설지선의 역할이에요. 그럼 앞에 이 내용이랑 좀 비슷하죠. 협상락을 방지하기 위해서 매설지선을 사용한다. 같은 회차에서도 이렇게 비슷한 내용이 좀 자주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외우실 때 같이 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접지, 아, 매설지선은 철탑의 접지 저항도 경감하고 그러면 옆성락을 방지한다. 두 개가 묶음이거든요. 네, 넘어갈게요. 네, 이십육 번 보시면은 뭐 유효낙차 있고 뭐 출력 있고 회전수가 있네요. 그래서 투교 속도를 물어보네요. 네. 투교 속도를 물어보는데 일단 공식을 말씀드리면은 엠피엔이랑 좀 비슷해요. 엠피엔이랑 비슷한데 엠피에이치예요. 엠피에이치 룰룰루라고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엠피에이치 룰룰루. 왜냐하면 루트가 세 개가 들어가니까. 보시면은 N자리에는 회전수가 들어가면 되고, 그 다음에 P자리에는 예, 파워가 들어가면 되고, 뭐 H자리에는 높이가 들어가면 되네요. 그래서 보시면은 삼칠칠 들어가고 곱하기 루트 뭐 이만 들어가고, 그다음에 백오십에 루트가 두 개가 들어가요. 이 부분이 좀 약간 이상한데 이 모양이 이상해서 오히려 더 외우기 쉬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공식을 무조건 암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에이치피, 뭐 엠피, 예, 엠피엔인데 엠피엔이라고 그냥 외우셔도 뭐 어차피 엠피엔 넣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절로 엠피에이치가 암기가 되겠죠. 엠피엔 룰룰루라고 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계산기 한번 쳐볼게요. 어, 일단 삼칠칠, 아니, 삼칠칠 죄송합니다. 삼칠오, 예, 이 파이 에프인데 삼칠칠은, 네, 곱하기 보시면은 루트 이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백오십 들어간 다음에 루트를 두 번 치시고, 그 다음에 백오십 짠 하면은 백이 나오네요. 백일이지만 뭐 백인 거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엠피엔 룰룰루라고 외울게요. 투교 속도는 엠피엔 룰룰루. 이십칠 번 보시면은 이것도 좀 암기 문제인데, 일단은 작용 정전 용량은 외우셔야 돼요. 공, 공식을. 이건 뭐 굳이 자, 다 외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영영 나오고 짝수 두, 짝수 두 개 나오고 홀수 두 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은 이게 이상하게 암기가 되긴 돼요. 영영, 이사, 일삼으로, 그 다음에 로그 십 디알인데 작용 정전 용량은 여기에서 대지 정전 용량을 물어보네요. 이 공식이 없으니까 다른 걸 물어보는 거겠죠, 지금. 근데 대지 정전 용량은 팔이 들어갑니다. 팔. 팔이 들어간다는 거를 대지에는 돼지 팔. 예. 뭐 돼지 팔이라고 외우셔도 되겠네요. 예. 여기에 돼지 팔이 들어간다. 뭐 영, 영, 이, 사, 일, 삼은 들어가고, 이 모양이 뭐 계속 보시다 보면은, 네. 뭐 영 두 개, 짝수 두 개, 그 다음에 홀수 두 개 이렇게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이거는 어차피 암기하는 거예요. 뭐 따로 공식을 어떻게 도출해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이 어차피 작용 전정 용량이랑 거의 비슷하니까 이걸, 이걸 이용해 가지고 일단은 일 번, 이 번, 뭐 일 번, 이 번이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일 번, 삼 번 중에 고르는 건데 팔이 들어간다. 왜냐면은 돼지 팔이니까. 정답은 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팔 번 보시면은 변전소의 주변압기로 주, 주로 사용되는 것은, 변전소의 주변압기로 사용하는 변압기는 좀 최강에 되게 좋은 변압기를 써야죠. 최강으로. 네. 최강 변압기입니다. 정답은 삼 번. 최강 변압기를 써야 되니까 우리는 뭐 최승, 삼 권, 단권 쓰면 안 되잖아요. 그죠? 최강으로 좋은 걸 써야죠. 주변압기를 써야 되는데, 그죠? 삼 번이네요. 삼 번일 수밖에 없네요. 지금 보니까. 그 다음에 이십구 번 보시면 전력계통을 뭐 연락선을 통하여 상호 연계를 한대요. 연계를 하니까 뭐 거미줄처럼 엮이겠죠. 서로 연계를 하니까 계통 운영상 이득이 아닌 것은. 이 번 보시면은 배후 전력이 커져 단락 전류가 감소된다. 어떻게 감소될 수가 없죠. 배후 전력이 커지는데 쇼트되는 전력이 작아진다. 말이 안 되죠. 그리고 서로 전력을 또 계통을 연계했는데 어디가 쇼트가 되면은 단락 전류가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상식적으로 감소한다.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삼십 번 보시면은 뭐 일 차 측 차단기 용량은 주로 어떤 것에 의해 정해지는가? 차단기 용량은 단락 전류, 그러니까 가장 큰 전류, 이 단락이 굉장히 큰 전류잖아요. 그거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공급 측 전원의 단락 용량에 따라서 이제 전원이 이제 아니 차단기 용량이 결정이 된대요. 이것도 몇 번 보시면은 좀 이해가 될 겁니다. 공급하는 측의 전원의 단락 용량. 네, 우리 일 차 측의 차단기 용량은 주로 어느 것에 의해, 이제 수전, 수전하니까 만약에 우리라고, 우리가 수전이라고 치면 우리가 쓰는 거죠. 근데 공급하는 측의 전원의 단락 용량을 기본으로 우리 거의 일 차 측 첫 번째 차단기를 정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차단기 용량은 그리고 단락 용량이다. 단락은 여기밖에 없어요. 그리고 네, 이 두 가지를 생각하셔가지고 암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공급측 기준이네요. 왜냐면 우리 수전인데 일 차 측 우리가 받아서 바로 쓸 건데 일 차 측, 예, 첫 번째 걸리는 차단기는 공급측 전원 단락 용량을 기준으로 한다.
정답은 삼 번이다. 그래서 넘어갈게요. 삼십일 번 보겠습니다. 어, 오백 킬로볼트 암페어의 단상 변압기 상용 세 대가 있대요. 근데 예비기 한 대를 사용해서 변전소에서 부하의 증가함, 부하가 증가해서 예비 변압기까지 동원해서 사용한다면 응할 수 있는 최대 부하는 일단 델타 결선이 돼 있는 거죠. 근데 V 결선을 두 개를 만들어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최대 부하가 어떻게 되냐? 일단은 한 대에 지금 P가 이제 파워가 오백인데, 어, 이거를 이제 V 결선으로 한다고 하면은, 어, 루트 삼을 곱해주면 돼요. 일 점 칠삼일 해가지고 그럼 V 결선이 나옵니다. 없는 거죠. 근데 총 네 대잖아요. 네 대니까 브이브이가 되는 거니까 델타 결선에서 브이브이 결선이 되는 거니까 이 회선을 또 곱해주면 되죠. 한번 계산 한번 해볼게요. 오백 곱하기 루트 삼 하면은 여기까지 했으면은 그냥 V결선인 거죠. V결선에다가 곱하기 이를 해주면 이 회선의 V결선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V결선이 두 개가 되는 거니까 정답은 이 번입니다. 좀 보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해하시면은 이건 어려운 난이도의 문제는 아니거든요. 이런 거는 꼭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뭐 백 문제 중에 한두 문제 정도는 놓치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어, 뭐 백 문제 중에 진짜 뭐 한두 문제 이상 놓치면은 좀 뭐 좀 떨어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꼭, 어, 좀 답을 같이 암기를 하시던지, 이건 풀이가 좀 약간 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풀이도 한번 잘 생각하셔가지고, 예, P, V 결선, 그다음에 회선, P는 이거 한 개, 한 개 변압기, 네, 단상 변압기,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삼십이 번 보시면은 뭐 일정한 시간에 동작하는 한시적인 특성을 갖는 계전기래요. 예, 정한 시간이죠. 정한 시간. 일정한 시간, 정한 시간. 네. 한시적인, 정한 시간, 한시적인. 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정한 시간에 정확하게 한시적으로, 예, 특성을 갖는 계전기죠. 예, 정답은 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삼십삼 번 보시면은 뭐 두 개 두 개가 되게 많이 나오네요. 여기서 두 개 나오면은 일단 랭킨 사이클입니다. 얘가 왜 랭킨 사이클이냐 그런 걸 따지고 들어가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예, 정답은 이 번. 뭐 두 개의 등압 변화 나오고 두 개의 단열 변화 나오는데 뭐 두 개 나오고 또 두 개 나왔으니까 랭킨이다. 네. 랭킨이다. 뭐 랭킹이 좋다. 뭐 예. 랭킹이 좋다. 예. 두 개 두 개니까. 네. 이런 식으로 좀 쉽게 쉽게 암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삼십사 번 보시면은 굉장히 쉬울 것 같은데 이게 쉬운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우리가 그냥 답을 암기하는 걸로 할게요. 네. 어, 뭐 F, F 학점 받으면은 당연히 영, 영, 뭐 학점 이런 그런 게 영 점이겠죠. 예. 역률 조정이 필요하다. 근데 역률 조정이 필요 없다는데 역률 조정이 사실 필요해요. F점은.
이 부분에 뭐 지상이든 진, 뭐 진상이든 아마 지상인 것 같아요. 그 역률 조정이 필요한데 이걸 설명해 드리기에는 굉장히 복잡하고 일단은 답을 암기하는 걸로 하고 F 학점은 뭐 영 점이다 해가지고 역률 조정이 필요하다. 뭐 뒤에는 뭐 의미 없는 것 같고요. 예, 어차피 아, 우리는 앞에만 외울 거니까 F점은 영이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이거 한번 들으시면은 이거는 한 번만 들으셔도 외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딱 보시면은 그 다음에 다시 푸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오 번 보시면은 계통의 안정도 증진 대책이 아닌 것은, 네, 선로의 회선수를 감소시킨다. 선로의 회선수를 감소시키면은 뭐 이게 아까 전에 뭐 거미줄 같이 설명을 드렸는데 안정도가 증진되는 게 아니죠. 왜냐하면은 몇 개가 끊어졌을 때 다른 데서 회선을 끌어와서 전력을 공급해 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선로의 회선수를 감소하면 안 되고요. 아, 선로 회선수를 늘려줘야 됩니다. 이 의미를 좀 어렵게 푼 게 다회선이죠. 다회선으로 고장을 대응한다. 이거, 이거를 이런 식으로 같이 뭔가 느낌 있게 외우셔야지 이것만 외우시면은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예. 안정도 증진 대책이 맞는 것 중에 하나가 다회선으로 고장을 대응하는 거예요. 근데 선로 회선수를 감소시킨다. 이거는 좀 말이 안 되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삼십, 삼십육 번 볼게요. 뭐 단상 이선식이랑 그 다음에 삼상 삼선식이 나왔는데 한 선당 전력비를 구하래요. 어, 천천히 한번 볼게요. 일단 단상은 단상의 P를 한번 볼게요. 단상의 P는 어떻게 구하나요? P는 브이아이일 거예요. 그죠? 삼상은 어떻게 구하나요? P는 브이아이인데 루트 삼이 붙어요. 왜냐하면은 삼상이랑 루트 삼이랑 친하거든요. 저도 안 친했으면 좋겠는데 친해요. 거의 많이 나올 거예요. 삼상이 나오면은 루트 삼이. 근데 보니까 이게 끝이 아니고 이게 끝이면 뭐 구하기 편하죠. 그냥 루트 삼이네요. V 나누기 V 나누기니까. 아니 브이아이 나누기 브이아이니까. 근데 얘는 삼선이잖아요. 선당이라, 선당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삼선을 나눠줘야죠. 또 선을 나눠주고 그 다음에 브이아이 이선을 또 나눠주면 돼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쉬운 문제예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어? 이거 어떻게 구하는 거지? 이제 루프에 빠지면 구할 수 없지만 생각보다 다시 쉽다고 말씀드리면서 브이아이, 뭐 브이아이 날라가면 브이아이, 브이아이 자리에 아무것도 없어도 되죠? 안 되죠. 일 넣어줘야죠. 날라갔으니까 일. 예. 그러니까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어떤 식으로 계산하냐. 브이아이 뭐 계산기로 칠 수는 없잖아요. 브이아이 나누기 브이아이 나누면은 약분하면 없어지죠. 일단은 루트 삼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나누기 해줘야 되네요. 나누기 삼, 삼의 선이니까. 그 다음에 브이아이는 없잖아요. 브이아이 없는데 일 안 넣어주면 뭐 계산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 해주면은, 어, 값이 뭐가 나올 거예요? 일 점 일오 나오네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인 거예요. 네. 이것도 한번 천천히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선식이니까 나누기 이 해줘야 되고 당연한 거죠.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삼선이니까 삼선 나눠줘야 되고, 맞죠?
그 다음에 삼십칠 번 보시면은 공식 하나 외울게요. 앞에서도 한번 외운 적이 있는데 설수부역, 예. 수전설비의 용량이나 뭐 아니면은 뭐 변전설비 아니면은 뭐 변압기의 용량 구할 때 설수부역 많이 나오거든요. 설수부역, 설수부역 한번, 한번 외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설수부역. 설비 용량인데, 어, 수용률 있고 부하 역률 있는데, 어, 설비 용량 넣으면은 천팔백 넣을 거고요. 수용률 자리에 영 점 오 들어갈 거고요. 부하 역률에, 아니, 네, 죄송합니다. 어, 부득률이 없어요. 지금 부득률이 없네요. 부득률이 없으면 뭐 아무것도 아닌 거죠. 예, 부하 역률 넣으면은 영 점 구, 그럼 영 점 구. 네, 앞에 없으니까 뭐 아무것도 없어요. 일 곱하기 넣어주셔도 되고, 그거는 뭐 저희는 앞에 일이 있다고 생각할게요. 귀찮으니까. 네, 설수부역 외워주세요. 이거 실기에도 나와요. 천팔백 곱하기 영 점 오 나누기 영 점 구로 나누면은 몇이 나올까요? 천백이 나오네요. 정답은 삼 번이네요. 네. 설수부역, 설수부역, 네, 설수부역. 이 느낌에, 어, 설비 용량이 나오고 수용률 나오고 부하율 나오면 여기에다가 여기, 여기에다 동그라미 치는 게 맞겠네요. 예, 더 헷갈리셨을 것 같아요. 여기에다 동그라미를 칠게요. 이런 모양이 나오면은 설수부약을 생각해 주세요. 그 다음에 삼십팔 번 보시면은 삼십팔 번도 그냥 답으로만 보면은 삼십팔 번도 삼십팔 번 볼게요. 삼십팔 번도 답으로만 보시면은 굉장히 좀 쉬울 수가 있는데 이게 실제 풀려고 하면 굉장히 복잡한, 네, 문제입니다. 보면은 뭐 전압 강하, 뭐 전력 손실 나오는데 일 엔 일 엔 이, 일 엔 일 엔 이로 외울게요. 그냥 전압 강하, 전력 손실 나오는데 일 엔 일 엔 이로, 네, 일 엔 일 엔 이로, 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이거 뭐 도출하는 방법 찾으셔서 보셔도 되는데 이거 시간 낭비일 것 같아요. 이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 칠십 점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걸 푸시면은 반칙이에요. 외워서 풀어야 됩니다. 예, 정답은 일 번이에요. 일 엔 일 엔 이니까 전압 강하랑 전력 손실 일 엔 일 엔 이. 예. 혹시 뭐 번호가 바뀔 수 있으니까 이 자리만 외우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삼십구 번 보시면은, 음, 네, 영상전류 있고 정상전류 있고 역상전류가 같은 경우는, 네, 그건 일선 지락 고장입니다. 이것도 암기니까 어떻게 좀 쉽게 외우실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일선 지락 고장일 때는 영상전류랑 정상전류랑 영상, 역상전류가 같습니다.
그 삼상 단락이 생기면은 정상분이 같고, 네, 선간 단락이 생기면은 정상이랑 역상분이 생기는데, 이 일 번, 이 일선 지락고장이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고요. 사십 번도 보시면은 송전단 전류는 어떻게 되는가 이렇게 나오는데 A, B, C, D가 있대요. 근데 이거를 도출하려고 하면은 두 개의 공식을 외워야 돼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공식을 외우는 것보다 답을 외우는 게 더 빠르죠. 우리는 고등학교 때 씨에이 같은 거 많이 했잖아요. 씨에이 때 뭐 기분 어땠어요? 씨에이에스, yes 아니었어요? 예. 씨에이 활동 같은 게 yes. 네. 씨에이에스라고 해서, 어, 이게 씨브이티 문제집의 좀 단점이, 어, 몇 번 말씀드렸는데 분모를 넓게 펼쳐놔요. 분자 분모를. 그래서 분수 형태를. 그래서 더 헷갈리게 나오거든요. 이런 형태예요. 이런 형태. 실제로 문제집에 나오는 거는 씨에이, 씨에이에스라고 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또 이런 비슷한 문제가 있는데 그것도 연상 암기법으로 그냥 외울게요. 왜냐면은 이거를 도출을 하려고 하면은 어떤 공식을 두 개를 외워서 대입을 해서 푸는 건데, 어, 저희한테 맞지 않습니다. 네. 저희는 쉬운 문제만 풀기 때문에, 네. 이렇게 뭐 어려운 문제를 어, 정답을 도출하려고, 예, 제시해가지고 푸는 거는 굉장히, 예, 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어, 삼 회 마무리하겠습니다. 질문이나 부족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